수시 체계를. 수시 체계를 왜 싫어할까? 역전의 기회가 없어. 역전의 기회. 어? 수능이면 내가 진짜 고등학교 올라올 때 기본기가 좀 부족했어. 아니면은 일 학년 때 저기 뭐야, 일 학년 때 좀 흔들려서 공부를 안 했어. 그래도 딱 고삼 돼서 어이씨, 아, 바짝할 거야! 딱 해가지고 고삼 때부터 머리 빡빡 깎고 한번 하면은 이제 역전의 기회가 생기는데. 자, 십삼 다시 사. 자, through는 뭐예요? 뭐뭐를 통해 이거죠. Up and down 뭐야? 기복, 기복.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reassuring은 원래는 이제 assure가 뭔가를 확신시켜주는 거죠. 근데 다시 확신시켜준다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 이제 걱정을 없애주는 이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Reassuring, 걱정을 없애주는. Stable은 뭐죠? Stable? 원래 stable? 안정적인. Stability 뭐예요? 안정성 이런 뜻이야. Meaningful 의미 있는. Material object 이거 그냥 합쳐서 그냥 물건이라고 하면 돼요. 물질적 물건이니까, 그치? 오케이? Material이 뭐 물질적인 뭐 이런 뜻이니까. Manage 관리하다. 무드 기분, emotion 감정, 알죠? 자, 그럼 해서 학교와 일터에서 우리 삶의 기복을 통해, 학교와 일터에서 우리 삶의 기복을 통해 뭐 기분이 좋아지고 나빠지는 거 이런 거. 자, 의미 있는 물건에 걱정을 없애주는 안정성은 의미 있는 물건에 걱정을 없애주는 안정성은 우리가 우리의 기분과 감정을 관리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준 사역동사죠. 의미상의 주어고 동사 원형인데 help니까 to부정사 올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object라는 함정이 있으니까 can도 be able to로 바꿀 수 있잖아. 그지? 여기 can이 동사고 can의 주어 뭐예요, 지금? stability. 그지? 단순히가 만약에 이거 be able to라면 여기 is 와야 되죠? are가 아니라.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내용 나오는데, 자, 이거 의미 있는 물건이라는 게 그거야. 애착 인형 같은 거 있죠? 애착 인형이 뭐야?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끼안고 사던 담요나 인형 같은 거, 그런 거, 그지? 그런 거 있으면 마음이 편해진다. 뭐 그런 말, 그 말 이제 내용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engage in은 뭐뭐에 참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냥 흐름상 그냥 뭐뭐를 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알죠? engage in이 뭐뭐에 참여하다 아니면 뭐뭐에 몰입하다 이런 뜻도 있고. 자, self regulation. regulate가 뭐죠? 규제하다. 이건 self regulation이 뭐야? 자기 조절. 알죠? 자기 조절, 규제 이렇게 되고. 자, rely on 의존하다, 뭐뭐에 의존하다. Cue 뭐 단서, 알죠? Maintain 유지하다. Equilibrium 주어지는 단어인데 마음의 평정. 원래는 평정 이런 뜻이죠. 균형, equal 그런 뜻이니까 마음의 평정. 자, facilitate 촉진하다. Pursue 추구. 골은 목적. 아, cue는 뭐 신호라고 해도 되죠. Cue sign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자, 그럼 해볼게요. 우리가 그러한 환경적인 자기 조절에 아, 자기 조절을 할, 할 때, 우리가 그러한 환경적인 자기 조절을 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내부의 신호에 의존한다. 우리 자신 외부, 외부의 신호에 의존한다. Outside. 자, 뭐 하기 위해? 우리 자신 내부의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 자신 내부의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 자, 어떤 거예요? 어떤 평정이에요? 우리의 목표의 추구를 촉진하는. 우리의 목표의 추구를 촉진하는. 됐어요? 자, 그런 환경적인 자기조절이라는 게 자기 사무실에 애착 인형 갖다 놓는 거야. 좀 이따 이제 예시 나오는데 자기 스스로 이제 조절을 하는 거야. 그런 거 하면 어떻게 된대요? 우리는 우리 내 외부의 신호에 의존하는 거죠. 그러니까 애착 인형에 의존한다는 거야. 뭐 하기 위해? 우리 내부의 평정심을 유지하게, 마음의 안정을 갖기 위해서. 이해되죠? 자, 근데 이 평정, 자, 여기 대신에 꾸며주는 건데 facilitates 돼 있죠? 그럼 얘가 꾸며주는 거 ourselves예요? 아니죠. 여기 복수잖아. 그러면 얘가 꾸며주는 거 뭐죠? 평정이죠. S니까. 그지? 우리의 목표를 추구하는 걸 촉진하는. 그러니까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는 거야. 알겠어요? 자, 이 밑에 내용 보면 아는데, 그래서 이걸 좀 이렇게 부드럽게 내용 설명해주면, 자, 사무실에다가 자기 가족 사진 갖다 두면, 알죠? 막 열받을 때 누구 누구 보는 거야? 와이프 사진. 그럼 더 열받죠? <laughs> 자, 가족 사진 같은 거 사무실에 그러니까 그러한 환경적인 자기 조절을 하면, 그지? 그러니까 사무실에 가족 사진 갖다 두면 우리는, 자, 뭐야? 우리가 목표를 촉진할 우리의 목표 추구를 촉진하려면 뭐야? 마음이 막 화가 나야 돼요. 평정 이렇게 좀 이렇게 안정적이어야 돼. 안정적이 되잖아. 그 마음의 우리 내부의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외부에 있는 신호에 의존한다는 거야. 그 사진에 의존한다 그 말이에요. 알죠? 어, 다른 건 됐고. 자, 그 다음에 자, middle level, middle level은 중간 수준 이거니까 프로페셔널은 직업, 전문가 뭐 이런 거죠. Professor, 교수, 매니지먼트, 경영학, 그죠? 이 대학의 경영학 교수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incorporate A into B죠. 자, incorporate는 포함시키다 이런 뜻이야. 포함시키다. 그럼 뭐예요, 이거? A를 B로 포함시키다 이렇게 되는 거죠. Personal item 뭐야? 개인적인 물품 이거고. Workplace는 장소, 일터. Relieve 뭐야? 긴장을 풀어주다. 그지? 편안하게 해주다 이거죠. 완화시키다 이런 뜻이죠. Relieve. 자, emotion은 감정적인. 자, exhaustion. exhausted가 뭐야? tired라고 했어, 선생님이. tired보다 더 지친 걸 exhaustion. 그죠? exhaustion은 명사니까 뭐야? 고갈. 그죠? 졸라 지친 거 그런 뜻이에요. 자, bring on 뭐뭐를 야기하다. bring about 이랑 똑같은 거예요. bring about 뭐뭐를 야기하다. 자, 그럼 해서 자, 중간 수준의 관리자에 관한 연구에서 중간 수준의 관리자에 관한 연구에서 자, 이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뺄게요. 여기 콤마 콤마는 해석 적지 말고. 자, 이 대학의 경영학과 교수인 이거잖아. 그지? 자, 그냥 지엘을 할게요. 이 연구에서 지엘은 발견했다. 자, 뭐를 발견했어요? 개인적인 물품을 그들의 일터로 포함시키는 것은 그들이 감정적인 고갈을 완화시키는 걸 도왔다는 것을, 그들이 감정적인 고갈을 완화시키는 것을 완화시키도록이라고 해도 완화시키도록 도왔다는 것을. 자, 뭐에 의해 야기된? 스트레스 주는 일에 의해 야기된.
됐어요? 자, 근데 이게 왜 중간 수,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 왜 중간 수준일까요? 맨 윗사람이야. 그러면 스트레스 받을 거 있어요? 사장님이야. 그럼 윗사람한테 스트레스 받을 거 있어요? 아, 없잖아. 그래서 이게 그냥 이렇게 나온 거고. 자, 뭘 발견했대요? 접속사 that이죠? 뭐 할 수 있고? 목적어니까 생각할 수 있고. 자, 요 incorporating 포함시키는 것, 이게 주어죠. 동사 뭐예요? help가 동사지? 자, help 무슨 동사? 준사역. 그래서 얘가 의미상의 주어고 얘가 동사 원형 to부정사 올 수 있는 거죠. 됐죠? 음. 자, 내용은 자, 이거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이해되죠? 자, 내용은 그 똑같은 거야. 연구해봤더니 뭐야? 개인적인 물품을 일터에다 포함시키는 게 뭐예요? 가족사진 사무실에다가 갖다 놓는 것은 요 중간 수준의 사람들이 뭐하도록? 스트레스 받아서 졸라 지친 것을 완화시켜주도록 도왔다 이거잖아. 그걸 발견했다 이거잖아. 내용 알겠죠? 그다음 자, especially 특히. 자, employee는 뭐예요? 사장님이에요? 직원이에요? 직원. 이는 직원, 이알은 고용하는 사람이니까 사장님. 자, 그 다음에 여기 문법적으로는 이 whose 잘 봐야 되겠죠? Whose. 자, whose도 관계대명사니까 그냥 해석하면 돼. 꾸며주듯이. 근데 우리 지금 이제 whose 나오면 버벅버벅 거린단 말이야. 근데 whose도 어쨌든 관계대명사니까 꾸며주면 되고, 문법적인 포인트는 뭐라고 그랬어요? 관계대명사 뒤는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관계대명사. 불완전하죠. 주어나 목적어가 없어서. 근데 whose 뒤는 어떻다? 내용적으로는 완전하다. 왜? 얘는 소유격, 뭐 my, his 이런 거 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주어나 목적어 이런 건 다 있다는 거야. 자, office setting은 오피스 환경이에요. 환경. 세팅은 환경. 자, afford는 제공하다. 원래 afford는 뭐뭐할 여유가 있다 이런 뜻, 뜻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그냥 제공하다 하면 돼. 프라이버시 알죠? 사생활. 자, personalize가 뭐야? personal이 뭐야? 개인적인잖아. 그러니까 lize 이런 거 보면 개인화하다죠. 그죠? 개인화하다. 자, 이건 예시예요. Photograph 사진, 포스터, comic strip, 만화책, 머그컵. 알겠죠? 어, 그냥 뭐 단어 가볍게 보면 돼요. 자, carve out 이건 주어지는 단어. 아, 이게 이건 아니다. 이건 주어진 게 아니라 개척하다.
자, 그 다음에 요 inscribe가 주어지는 단어 새기다. 자, 그 다음에 sanctuary 주어지는 단어 안식처. 자, author가 뭐야? author 작가. 근데 co니까 뭐예요? work, 그래, 동료. 그러니까 동료 작가죠. 우리 worker가 뭐야? work, work, worker, worker 노동자. 근데 co-worker 하면 뭐야? 함께 일하는 사람. 그게 뭐예요? 동료. 알죠? 그러니까 co가 함께라는 뜻이 있잖아. 우리 operation이 뭐야? operate 뭐 행하다야. 근데 cooperate 함께 하는 거니까 이거 뭐예요? 협력하다. 알죠? co가 함께라는 뜻이 있으니까. 알겠어요? 자, 뭐 문장 길지만 어렵지 않아. 자, 그럼 해석. 특히 직원들에게. 됐어요? 자, 꾸며주면 돼. 이거, 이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하지 말고. 자, 이러이러한 직원들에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뒤에만 해석해봐. 사무실 환경이 많은 사생활을 제공하지 않는다. 이거잖아, 밑에 뒤에. 그래, 안 그래요? 뒤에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구조상으로는 주어 있고 뭐뭐를 목적어 다 있잖아. 그래서 이 whose는 문법 문제로 나온다고 알죠? 어, 선생님이 내고 내고 싶었는 거야. 자, 그럼 해석은 사무실 환경이 많은 사생활을 제공하지 않는. 사무실 환경이 많은 사생활을 제공하지 않는. 뭔 말인지 알겠죠? 사무실에 그냥 자기만의 이렇게 공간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딱딱딱 있으면 모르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거야. 알지? 자, 그런 특히 그런 직원들에게 자, 그들의 일터를 개인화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의 일터를 개인화할 수 있는 것은, 알겠어요? 자, 대시하고 이거는 그냥 모모로 이 정도로 적을게요. 모모로 대시하고 모모로. 됐어요? 음. 자, 그 모모로가 뭐야? 가족 사진, 포스터, 내가 좋아하는 비비 포스터. 알겠어요? 내가 좋아하는 슬램덩크 만화책, 머그컵, 애인이랑 찍은 머그컵, 이렇게 사진 들어가 있는 머그컵 이런 거. 이런 거로 개인화한다는 게 뭐야? 그런 거 갖다 놓는 거야. 그럼 내 사생활 공간 같잖아. 내 집 같잖아. 그런 것은 그들이 그들 자신의 공간을 개척하고 그것의 개인적 의미를 새기고 따라서 일터에서 일종의 안식처를 만들도록 도와줬다. 됐어요? 그다음 마지막에 라고 L과 그의 동료가 쓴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건 중요한 거 아니야. 됐죠? 자, 그러면 문장 구조. 자, 이거 문장 되게 길지만, 자, 이거 help가 동사예요. 그죠? 도와줬다로 마지막에 끝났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거의 주어가 뭐예요? 이거 대시 대신 빼도 되잖아. 일터를 개인화할 수 있는 것은 이 주어죠. 자, 그 다음에 help 무슨 동사? 준사역. 얘 의미상의 주어고 얘가 동사 원 일이죠. 자, 그들의 자신만의 공간을 개척하고 자신만의 공간을 만든다 이 말이야. 그죠? 그 다음에 inscribe가 동사 원형 to죠. 그지? 그것을 뭐로 새기고? 개인적인 의미로 새기고 자신의 공간을 개인적인 의미로 새기는 거야. 그죠? and 동사 원형 쓰리죠. 일터에서 일종의 안식처. 내 공간에 앉아서 어 이게 내 집 같아. 지금 상사가 나 스트레스 받게 하는데 내가 가족 사진 보고 이렇게 딱 안식처를 만드는 거. 자, 그래서 동사 원형. 자, 근데 여기 준사역 동사니까 얘 앞에 만약에 여기 뭐가 붙었다? to가 붙으면 나머지도 다 뭐 해야 돼요? to 개념 살려줘야 되죠? 알지? 근데 동사 원형 와도 돼요. 알지? 동사 원형. 내용 이해되겠죠? 어, 회사에다 뭐 갖다 놓으면 뭐 가족 사진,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사진 이런 거 갖다 놓으면 스트레스 받을 때 좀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다. 그지? 스트레스 풀 수 있다. 그 말이죠. 오케이.